자, 2번 카메라 보면서.
요건 실시간 검색어 1위감이에요.
그럼. 일어서서.
예.
일어서서.
예. 일어서서.
이미 일어섰어요.
왜 그래요, 진짜.
아, 남창희 씨 무시하는 거예요?
아니요, 개그맨 무시하는 거예요.
네.
미안합니다. 일어서는 줄 몰랐어요.
의자 위에 올라갈까요?
키를 무슨 2단으로 서요. 미안합니다.
네.
그냥 이제 가셔도 될 것 같은데.
12시가 넘었네. 자.
<laughs> 아니, 게스트 불러놓고 시간을 보면 어떡해요?
왜요?
아니, 게스트 불러놓고 12시 넘었다고 가야 된다고.
누가 게스트예요?
저 아니에요.
아, 그래요?
<laughs> 아니, 누가 그래요?
왜 이렇게 짧어? 어? 뭐 이렇게 애가 짧냐고. 이게 이동거리가 짧어.
그렇게 하는 그런 놈은 아니에요.
뭐야?
그렇네요.
저는 아직 기억납니다. 그 TV에서 고등학교 때 아니었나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옥상에서 뭔가 굉장히 외치고 뭐 그 코너 이름 모르겠는데 헷갈리지.
예. 예. 그게 판유걸 씨요.
그러니까 이렇다니까요. 헷갈려요.
아니, 처음 오자마자 또 판유걸 씨 얘기를 하네 또.
아니에요.
판유걸 씨랑 저랑 아무 상관없는 사람이고.
정말.
네, 그냥
인지도가 낮아서 굴욕당한 경험이 많으세요?
단체로 가는 사인회 같은 게 하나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뭐 축구팀이나 야구팀.
예, 뭐 그런 것처럼 대부분 이제 자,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물어보잖아요. 근데 받으시는 분이 저한테 그쪽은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아, 어떡해.
아니, 그쪽은 성함이
아니, 이렇게 종이를 사인을 받으려고 이렇게 와가지고.
예, 자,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그쪽은 성함이 뭐 하는 사람인데?
예.
이름이 뭔데?
미치겠다.
남창희?
어떡해.
남창희? 그죠?
오늘도 그랬어요, 사실은.
오늘?
오늘이요?
조세호 씨랑 둘이 밥 먹으러 왔는데 조세호 씨만 사인 받더라고요. 저는 예, 안 받고.